신현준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는 배우 신현준 52 교통사고를 당한 보행자를 돕는 선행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. 8일 소속사에 따르면 신현준은 이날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한 도로에서 트럭에 치인 여성을 목격하고 부축했다. 이어 구급차를 부르고 경찰이 올 때까지 옆을 지켰으며 당황한 트럭 운전사에게도 말을 건넸다. 신현준은 이에 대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한 일을 했다. 고 전했다. 한편 신현준은 MBC 에브리원 시골경찰에 출연해 경찰청 명예경찰로 위촉된 바 있다. dyle@yna.co.kr 2018년 6월 8일 16시 32분 송고.